자, 초각성기. 자, 바드 초각성기 구경하고 가세요. 네? <laughs> 이게 맞냐고! 이거 초각성기 저거 할 때마다 피아노 꺼내가지고 피아노 쳐야겠네. 딴딴딴딴딴.
짱여니 대머리!
찡긋?
네, 다음 주에 이제 초각성이 업데이트가 되는데요. 간신히 좀 팔월 말에 맞춰봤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에 이제 초각성 업데이트 되면서
오. 일단 다음 주 초각성 확정.
저는 이만 물러나고요. 이어지는 초각성 영상까지 한번 시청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.
아니,
네, 대단히 감사합니다.
저기요, 저기요! 오! 와! 와, 멋있다. 와우. 개간지. 와, 진짜 멋있긴 하다. 와. 오! <laughs> 씨, 미쳤는데? 변신! <laughs> 미쳤다. 어머, 네? 오! 약간 깔끔 간지? 아! 네? <laughs> 와, 서머너 개간지다, 근데. 와. 이게 서머너지. 어! 아니, 카드가 몇 개야, 이거? 아, 와, 사신. 아니, 알카 개멋있다. 와. 아! 범위 봐, 미쳤다. 지렸다. 와. 와우. 어! 대머리 개간지야. 와. 아! 아, 이거 졸라 멋있어. 와. 리퍼.
너무 멋있다 이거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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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파. 와우! 이 개지린다고 이거. 와! 미쳤다. 어! 나 이게 너무 멋있어. 와, 개지림 이거 진짜. 아, 너무 멋있음. 저거 영화 보는 것 같아. 스트라이커! 오! 개멋있는데? 미네랄 없앴어. 우와, 우와, 뭔데 이거? 종을, 와! 우와, 개간지다. 예? <laughs> 아니, 방금 뭐야? <laughs> 어, 귀여워. 아, 요거 괜찮다. 귀엽네. 아이, 이뻐. 오! 서핑! 우후! 아, 빨리 쓰고 싶다, 저거. 와. <laughs> 아니, 왜 하프 놔두고 갑자기 피아노를 치냐. 나 진짜 웃기네, 진짜. 황당하네, 조금. 이거, 이거 괜찮았잖아. 나 여기까지 좋았어요. 나 이거까지 좋았어. 야, 우리 친구잖아. 야, 너 혼자 가면 어떡해. 아, 우리 친하잖아. 아, 우리 친구잖아. 혼자 간지나는 걸로 바꾸면 어떡해. 와, 씨, 개간지야, 근데. 님들 이거 보셈?
우리 친했잖아. 야, 너 미네랄 어디 갔어? 너 미네랄 팔았어? 야, 우리 친했잖아. 어디가? 아니, 야, 같이 놀자. 이게 조금 그런 것 같아. 방금 종이 딱 내려오면서 탁 종을 쳐서 종을 찌그러뜨리는, 오, 대단한 힘. 근데 갑자기 종을 밀음. 여기서 약간 잉? 이렇게 되는 거고. 얘 졸라 열받지 않음? 얘 왜 이렇게 열받게 생겼지? 이봐. 아. <laughs>
어와와 바드가 피아노 치는 거 방금 보고 왔어요. 괜찮으시죠?
아, 예. 뭐, 예. 마에스트로가 나왔던 것 같기도 하고, 에, 모르겠네, 또. 종이랑 피아노랑 같이 연주하면 되겠다.
알찬 나방이었는데 기분이 안 좋아 보이시네요.
아, 뭐, 원래도 기분이 좋지는 않았는데. 하, 무슨 말도 말할 수 없는 비밀 배틀을 왜 해요?
내년 일월 일일 에밀레종과 그랜드 피아노의 합동 공연이 있을 예정입니다.
뭔 소리예요?
바드닉 전장 속 나만의 연주회로 바꿀까봐요.
진짜 나만의 연주회네.
바드는 모두에게 웃음 치료를 주는 서포터네요.
진짜 아니 저 가지 바토벤. <laughs> 근데 진짜 전혀 피아노는 전혀 생각을 못했어가지고 좀 깜짝 놀라긴 했어요.
딜러님들 진짜 죄송해요. 저희도 오라토리오 들 수밖에 없어요.
진짜 오라토리오를 둘 수밖에 없어요. 이거는 차라리 그게 나아. 뭔가 어떻게 다른 방법이 없었나?
아니, 악보 시스템 연기라면서 왜 바드만 받았나요? 이거 바드 편애 아닌가요? 이게 맞는 건가요?
이거 생각을 할 거 아니야. 어 그러면은 아, 이거 좀 지휘하는 게 좀 반응이 별로니까 새로운 악기를 추가해서 피아노 어때요? 어 좋다, 너무 괜찮다 이러고 했을 거 아니야. <laughs> 어 피아노 괜찮은데? 차라리 피아노가 화려한 것 같아. 대박이다 진짜. 어떻게 그런 아이디어를 떠올려서 이랬을 거 아니야. <laughs> 바드 모양이 그 하프잖아. 뭐 하프로 뭔가 음표 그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어떻게 안 되나? 왜 갑자기 뜬금없이 피아노가 나온 거야. 좀 상상도 못 해가지고 아까 저 솔직히 조금 맨 처음에 우참했어요. 네? <laughs> 아, 못 참았구나 웃음을. 아니 너무 뜬금없이 피아노가 나오니까 황당하잖아 나도. 그것도 괜찮겠다. 차라리 악보 같은 거 이렇게 있고 이렇게 탁 찢어지면서 음표가 흩날리면서 팡 되면서 주변 이렇게 몹싹 쓰는 약간 그런 느낌? 와, 한계를 뛰어넘는 힘 초각성 업데이트 스트라이커를 메인으로 해놨네. 왜?
왜? 피아노 올려놓지 왜?
연희님 말씀
스커는 미네랄 버리고 호랑이가 왔는데 바드는 지휘자 버리고 피아노가 왔네요. 비싼 건가요?
지휘자는 지휘를 하다가 아, 연주가 마음에 안 드네? 내가 직접 연주해야겠다 하는 마음으로 피아노에서 직접 연주를 한 거죠.
다시 보기 안 봐도 되나요?
예, 예, 예. 마음에 안 들었던 거지. 예. 자, 직접 제가 보여드릴게요. 바드 초각성기. 땅땅땅땅땅. 이게 끝이라고. 자, 초각성기. 자, 바드 초각성기 구경하고 가세요. 네? <laughs> 이게 맞냐고! 이거 초각성기 저거 할 때마다 피아노 꺼내가지고 피아노 쳐야겠네. 딴딴딴딴딴. 네? <laughs>
조만간 또 바드 초각성 최종본 본바드 유저들 반응 편집해서 올라올 듯.
바드님 지금 초각성기 써주세요. 아, 잠깐만요. 네? <laughs> 한 번밖에 못하는 이유가 피아노가 터져서였어. 기대한 내가 바보지. 좋겠다, 스트라이커는. <laughs> 저거 내가 메기온 땐가 연주했던 거 아니야. 벌써 합성했네.
Here it is, feel the power in my fist. I'm unstoppable, no one can resist. I'm the champ, the king of the ring. I bring the heat, I make the crowd sing. Fast and furious, no time to lose. I'm on fire.